내가 벗겨낼 수 있다. 얘야, 너 잡아야 된다. 얘야! 얘야, 너 잡아야 된단다. 얘야! 얘야! 야! 어디가? 야메론다! 다섯 개 대! 다섯 개 대! 지켰다! 지켰어! 안 돼! 뉴비야! 다메! 다메! 오, 뉴비다. 아우, 구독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아! 안 돼! 야메로! 아니야. 이번 판에 개과천선해서 착한 사람이 돼 있을 수 있잖아. 난 믿어. 난 사람의 잠재력을 믿어.
소환사의 마나가 부족합니다.
뉴비야?
수 없습니다.
오케이, 바피 좀 걸었고. 패턴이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고, 불장판만 안 밟고 있으면 돼.
사용할 수
그러니까 나도 처음에 패턴 모르고 이럴 때가 있었으니까 상관없는데, 불장판을 밟고 가만히 있는다 이러면은 사형이지. 아, 잠깐만. 얘 그러면은 모를 거 아니야. 이거 봉이석 지키는 건 알고 있나? 내가 벗겨낼 수 있다. 얘야, 너 잡아야 된다. 얘야! 얘야, 너 잡아야 된단다. 얘야! 얘야! 야! 어디가? 야, 어디가? 야, 이 새끼야! 어디가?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오! 기적이다. 기적이 일어났다. 이 새끼는 또 불을 어디서 붙여온 거야? 씨, 모르겠네? 저거 뉴비냐 아니면은 그냥 트롤이냐? 아! 나!
부족합니다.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뉴비다! 야! 사격 중지! 사격 중지! 뉴비다! 뉴비야, 뉴비야! 얘들아, 사격 중지! 뉴비다!
수 없습니다.
뉴비야! 뉴비면 괜찮아. 야, 나라카 100번 죽어도 돼, 괜찮아. 어딜 씨, 건방진 할배들이, 어? 우리 소중한 뉴비를, 어?
부족합니다.
뉴비다. 뉴비야, 괜찮아. 뉴비는 소중해. 할배보다 뉴비가 소중해. 죽여라. 아니야, 데리고 못 깨. <laughs> 저거 데리고 못 깨. 왜냐면은 패턴을 몰라. 저거는 저 사람이 죽고 나서 나 혼자 깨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죽으면 나라카 궁이 찬단 말이야. 그래서 데리고 못 깨. 깨고 싶어도 못 깨. 시련의 길! <laughs> 시련의 길 ON! 가자! 가자! 시련의 길 ON! 이 뉴비를 데리고 내가 어떻게든 깨고 말 테다. 아, 근데 이거 깨려면 나 말고 센서를 한 명 더 있어야 돼. 나 지금 디버프 넣는 게 나밖에 없잖아. 아니야, 저거는 내가 맞추라고 해서 맞출 수 있는 영역이 아니야. 그거를 기대할 순 없어.
빗뱀, 오케이, 인정. 디버프가 많이 안 쌓이니까 어쩔 수 없다. 아, 근데 이거 무적 패턴 깰 수 있나가 문제인데? 내가 이거 무적 패턴 깔 수 있을까가 고민인데? 온다. 바피증 넣어야 돼. 두 단계 넣었어. 될라나? 어, 아니야, 이 다음에 풍마검 넣자. 안되겠다. 이거 강모 패턴을 깰 수가 없어. 하... 졸라 잘 써야 된다. 오케이! 졸라 잘 썼어. 오! 이거보다 더 잘 쓸 수 없다. 아, 쟤 도와줘야 되는데 어떡하냐? 야, 암사마가! 암사마가! 아, 야메로! 야메론다! 아, 다스케테! 다스케테! 지켰다! 지켰어! 안 돼! 뉴비야! 다메! 다메! <laughs> 씨, 겨우 지켰는데. 내가 어떻게 돌았는데. <laughs> 어떻게 지켰는데. 야, 다시 들어와. 내 방송 보고 있니? 너 들어와. 너 들어와. 내가 너는 어떻게든 데리고 깬다. 야, 다시 들어와. 너 들어와. 내가 어떻게든 깨주겠다. 레디해. 내가 어떻게든 널 데리고 깨줄게. 가자. 와우. 가자. 에? 얘 뭐야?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? 풍극지왕 스킬 뭐였냐, 얘들아? 풍극지왕을 데리고 올 만한 이유가 있나? 바피감 넣어줄게.
소환사의 mana가 부족합니다.
야, 쟤 왜 이렇게 너 불 밟았니? 하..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우린 달려간다. 우린 승리한다. 우리들의 가슴 속에는 커다란 우정과 불타는 용기가 있잖아. 우린 달려간다. 우린 승리한다. 우리들의 그림자 친구 번개가 따라서 저 하늘 끝까지 달리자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그것도 있겠구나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좋아. 가자. 오씨, 뭐야, 나 왜 암사막이야?
소환사의 마나가 부족합니다.
오! 버스 기사님! 기사님 감사합니다! 기사님 감사합니다! 기사님 감사합니다!
마나가 부족합니다.
기사님 고마워요! 고마워요 기사님! 감사해요! 깼다! 누가 우리 뉴비 보고 중국인이, 응? 외국인이, 다 반성해. 빨리 대가리 박아. 아, 제발 여기서 빈무기 하나만 주면 안 될까 제발? 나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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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나왔다! 후후후후, 드디어 영웅 무기를 벗어날 수 있다. 드디어. 가자 제발. 체퍼. 체퍼에 붙으면 용서해줄게. 아니면 회피. 체퍼 아니면 회피. 체퍼 아니면 회피. 체퍼 아니면 회피.